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엘앤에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066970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2021년 6월 10일 오후 3시 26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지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마녀데이, 지난 내마녀데이랑 좀 비슷한 흐름이에요. 좀 오늘 시장에서는 외국인 매수세가 또 들어왔어요. 자, 지난 이제 3월 11일 내마녀데이 요거거든요. 여기거든요. 3월 11일 내마녀데이 여기서 또 매수세가 또 들어왔고 외국인 그 이후로 쭉 올라왔고, 그리고 오늘 내마녀데이 매수세 들어왔고 또 올라가나요? 하여튼 그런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오늘 5일선을 또 강하게 돌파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참 시장이 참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자, 코스피도 마찬가지. 오늘 5일선 저항을 받긴 했습니다만 외국인 매수세로 그래도 양봉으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자, 오늘 기관들이 좀 팔았는데요. 주요 이제 기관들은 뭐 연기금 그리고 금융투자 이런 쪽에서 좀 팔았고, 외국인들은 오늘 좀 매수세가 들어왔다. 자, 어쨌든 지금 뭐 3월, 6월, 3월에 이어 6월도 오늘 내 마녀데이는 뭐 무사하게 넘어간 것 같고, 전날이 조금 힘들었죠. 당일날은 좀 아직까지는 뭐 올해는 3월, 6월 좋았다. 당일날에는 그렇게 일단 뭐 보면 되겠고, 후장에 뭐 매수세로 해갖고 21선까지 이제 오늘 저가가 89,200원까지 갔다가 21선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지금 3일선 부근으로 올라왔습니다. 참 단단한 흐름이죠. 그래서 요즘 엘앤에프는 참 흐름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뭐 털고 나서도 이렇게 올려주는, 물론 뭐 지수가 받쳐줬기 때문에 뭐 그렇긴 합니다만 오늘 매매 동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매수세가 좀 들어왔는데 아직 집계가 안 된 것 같고, 아마 외국인이 좀 들어왔을 것 같아요. 한 35,500주 정도 들어온 것 같고, 일단 뭐 나중에 보면 알 것 같고요. 요거는 자, 어쨌든 이제 21선 지지를 받았고 지금 이평선들은 이렇게 정배열로 쭉쭉쭉 잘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배열 초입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보여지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여기를 좀 돌파해 줘야 되겠죠. 일목균형표 선형 스팬 1라인을 좀 강하게 돌파해 줘야 된다. 가격대를 보자면 요 고점 94,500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좀 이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길을 모을 수도, 조금 더 이렇게 뭐 횡보할 수도 있겠지만, 뭐 이렇게 바로 이렇게 확산해 가면서 이제 치고 가려면 이제 지수가 이제 올라와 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실적 기대감도 물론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있고, 워낙 이슈가 좋기 때문에 양극재 이슈가 크기 때문에 뭐 요런 미국 글로벌 EV 업체 2차전지 양극재 소재 공급 계약도 맺은 바 있고, 그리고 미국 시장 뚫었어. 그리고 그 밖에 뭐 LG 에너지 솔루션과의 어떤 LG랑 또 SK 이노베이션과의 어떤 공급 계약을, 그러니까 뭐 협업체로 이렇게 있는 만큼 굉장히 탄탄한 고객을 확보하고 있고, 하여튼 지금 또 전구체 요 이슈가 있죠. 전구체를 이제 그동안 이제 중국에서 얻어 쓰다가, 얻어 쓴 건 아니고 이제 사서 썼겠죠. 사서 쓰다가 이제 국산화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있다라는 거죠. 국산화. 요거를 좀 또 참고를 해야 되고. 자, 어쨌든 흐름은 좋습니다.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도 3일선 돌파를 했고, 월봉도 매우 좋습니다. 자, 이제 아직은 뭐 하락의 기미가 1도 안 보이죠. 그래서 이제 전고점이 지금 10만 8천원인데 충분히 요 라인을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여기도 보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매동을 마지막 체크하고 지금 31분인데 아직 집계가 안 됐습니다. 자, 어쨌든 뭐 오늘 21선을 딱 지지받고 올라와 준 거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자, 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링크를 통해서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2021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여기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무료 추천 종목을 한 2개에서 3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요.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그런 만큼 어느 정도 대응이 가능하신 부분이 있겠고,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그 밖에 이제 카톡 친구를 통해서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요것은 이제 이러한 절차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무료 추천 종목 많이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엘앤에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아직 집계가 안 나왔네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